뭐 해줄까? 뭐 할까요, 여러분들? 형님들 뭐 할까요? 어, 그때 hi. 아, 픽창이네. <laughs> 미안. 버스 태워줄까? 야, 규태야, 근데 요즘은 내가 너 버스 태워줄 듯. 나 폼 존나 올라가지고. 예전에 내가 아니야, 규태씨. 내가 요즘 규태 태워줄 수 있는데. 규태야, 한섭에서는 형 말 들어야 돼. 한섭 애들을 컨트롤할 줄 알아야지. 그래야지 티어가 오르지, 임마.
이렇게 얼렁뚱땅 성사된 전 랭킹 일 등과 전 아이언의 듀오, 이번 영상 개꿀잼 보장합니다.
아, 이제 경쟁하자, 경쟁하자. 경쟁해야지. 너 감당 가능하냐?
아니 사람들이 너무 억까한다 우리끼리 형을.
그럼 지금 시대가 변했고 사람 다 변했는데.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너무 억까하는 사람들이 너무하네.
그래.
왜 이러는 거야?
음.
아 가보자 형.
미쳤다니까 그냥 사람들. 야, 그 그냥 딱 이게 캐리 받고 싶지? 뭐 엔트리 해줘, 도구 해줘.
아 형 하고 싶은 거 해. 내가 남는 거 할게요.
알았어. 아, 내가 남는 거에 너 하고 싶은 거 해.
아이 형 내가 남는 거야지.
내가 남는 거야.
형이 캐리 해줄 거 아니야?
그래. 그래서 남는 거 한다, 한다고. 난 다 잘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형.
어, 가, 가보자.
일단 형 근데 저격은 안 당하지 않을까? 내가 있으니까.
아, 그냥 돌릴까?
아 돌려요. 가리지 마.
아, 그 알았어. 그냥 뭐 대놓고 돌릴게 뭐. 뭐 이 정도 뭐 뭐가 무섭다고, 그치?
아 저격하래. 아 저격하래.
그래, 저격해. 어, 저 저격하세요, 저격. 규태야.
어, 왜 이렇게 빨리 잡혀? 뭐야?
아, 내 엠엠알이 높아서 그래.
아 그래?
음.
높으면 잘 안 잡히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랑 비슷해서 그렇다고. 내가 블레디 잡히니까.
아.
아니, 깔끔하게 소바해줄게.
아 내가 제트 한번 할게. 제트 한번.
어, 제트, 제트, 제트. 야, 너 sitting이 뭔지 내가 알려줄게.
아 시팅.
혹시 규태이신 거
어.
아 나 형한테 배워야겠다.
아니죠?
그래, 그래, 그래. sitting, sitting의 디테일 좀 봐봐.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선수인가? 선공인가?
몰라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알지?
그치, 난 뭐, 근데 난 다 잘하니까 상관없어.
우리가 성공이네요 성공.
아, 어디 가고 싶어? 너가 딱 말한데 형이 다 닦아줄게.
형, 우리 형 우리 팀이 나 빼고 다 초월자 삼 네 명이고 상대가 불멸 삼, 레디언트 불멸 이, 초월자 일, 다이아 삼 이렇게인데?
응.
어 미안.
아, 근데 규태야,
일단은 아 근데 레디큐야 레디큐. 괜찮아?
규태야, 아, 진짜 미안한데 레디 애들도 나한테 이제 무릎 꿇어.
응? 응. 아 그래?
어.
그냥 게임 시작했어야 한 말인데 좀 싸줘줄 수 있어?
응.
족밥년아?
넌 씨, 안 돼. 야, A 가자. 바로 전제 리콘 꼽는다. 너 내 드론 보고 넌 판단해.
음. 음, 어 좀 싸줘봐. 시끄러우니까.
씨발람.
발로란트 패치됐나? 초삼 새끼 왜 이렇게 말이 많지?
<laughs> 규태 아직 영 대 영이야.
아 알았어.
음.
길이를 빨리 마블 게임 하게 만드시려고 같이 트롤
<clears throat>
가보자 형.
돌리셨군요.
오케이, 가자 가자. 오케이, 드론 띄워줄게. 앞에 쇼부충 커트. 어. 둘 둘 둘. 하나 올라왔고 삼 층. 하나 찍었고.
B.
세 명, 세 명.
B 하나 있다.
A 셋, A 셋, A 셋. 어.
들어갔어 다시.
음.
저 앞에서 뭐해?
트레이드 각 봐주고 있지 임마.
오케이 나이스.
백상 하나 더.
백사 클리어하고. 왼쪽들 씨티 쪽들. 씨티 셋 씨티 셋. 나이스.
야 어때? 형 마 트레이드 각.
체임버 체임버님 잘하시네.
야 체임버 똥꼬 닦아준 거 나야 임마. 형이 방금 체임버 똥꼬 싹 닦아줘가지고 체임버가 아주 시원하게 내가 트레이드 해줬는데.
그거네. 그러니까 약간 일본 그 스모 선수 그 그런 직업이네 형이.
야 아, 뭐야!
왜 아니 왜 맞잖아.
아니 내가 바이퍼 가한 데미지 백, 체임버 오십이, 이거 내가 다 한 거야. 이 킬 내.
알았어 알아. 좀 싸려봐 좀 시끄러. 아, 레이나의 플래시 됐나 여기 하나? 플래시 하나.
바로 리코 드론 세이지 제트 세이지 이 층으로 내려갔다. 백사 하나, 백사 하나, 백사 둘, 백사 둘, 석가래 하나.
오른쪽.
어? 오른쪽 오른쪽.
아
아 이거 제트님 일선 쓰라고요 씨.
왜요?
내가 스펙터 개 일선 바로 박아줘야지. 형이 뭐 트레이드라도 뭐들 할거 아니야.
아니 아니 장막 아니 장막 내려가고 가도 되는데 왜 이렇게 쳐 급하게 들어가고 내 탓하는 거야? 빡대가리려나? 너 아박할 줄 모르지?
장막 내려 장막 내려가고 갔어.
아니 아박할 줄 모르 아니 아박할 줄 모르지? 아니 아박할 줄 모르지? 개념 싸움 할래?
아! 아! 천천히 하자. 나 나 나 셰리프 좀 줄게. 오빠 셰리프 좀 줄게.
아니 근데 이거 그냥 천천히 하면 되는데 우리 클로브여가지고.
음. 나 미드에서 어그로 끌어줄게.
우리 클로브 팠다. A 붙어주자. A 붙어주자. 아니 붙어. 아니 미들 이미 팠는데 너 맵 안 보지?
아니 아니 있잖아. 맵에 그렇게 삐로 삐로 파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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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닥쳐봐 좀. 아 진짜.
아 씨! 저 개. 미드 하나 있어. 미드 하나.
아니 미드를 팠는데 A 드론 써서 A 가면 되잖아. 미드 버리고 이 빡대가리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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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A mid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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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들.
아 형만 미드 알았어? 이 이 이 라운드 캐리 할 테니까. 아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총 먹어. 총. 총 가지고 온다 우리. 시간 없어. B 가긴 해야 돼요.
아니 총 총 어디 있다는겨?
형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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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왼쪽 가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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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오케이.
A가 두 개.
리콘 써줘 사이트.
오케이 오케이. 아 한번 내가
아니 리콘 써주라고.
알았다고 씨. 어 이거 왜 꺼져?
아니 시간 없다고 시간. 이 빡대가리나.
아 좀 닥쳐봐. 알아서 할 테니까.
헤븐 봐 헤븐 봐. 아니 헤븐 봐.
아 형이 알아서 할게.
왜 씨티일 듯? 씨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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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티라고. 씨티라고.
아니 아!
디 없다고. 야 이 빡대가리야.
아!
아니 씨티라니까?
아! 저도 저도 뇌가 있어요!
아니 내가 있는데 왜 뒤를 봐?
아니 그니까 네 말은 못 믿겠다 이거야. 네 말은.
아 내 말을 못 믿겠다고.
아니 그니까 씨티라고 들었어. 근데 그 씨티라고 듣고 가는 길, 그 뇌가 인식하는 그 길이 그 어려워요. 제, 제, 제 신경계가 그게 느리다고요?
어쩌란 거야.
아 이런 씨. 야 씨.
B 가자 B.
어 삐삐삐 nice B.
드론 먼저 해주세요.
네. 뻥뻥뻥 아주 작은 아니 씨발.
드론 여기다 까네. 아 여기서 까야지.
아 니가 여기서 까달라는 줄 알고 니가 거기 서 있었잖아. 왼쪽 낚시하지 몰라요?
뭔 소리야 그냥 한.
아니 녹강기 쓰면 되잖아 이렇게.
잡아 잡아 잡아.
어? 깔끔하지? 깔끔하잖아요.
이 사람 레인 스테이지.
눈살 하나?
사이트 클리어하죠? 이거 사이트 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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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씨티
아니 이거 아니 아
엔티.
그때 근데 솔직히 형 좀 좀 많이 늘었지?
아니 드론 여기서 쓰는 거부터가 대가리에 든 게 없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니가 거기서 써달라는 줄 알았지. 나 니가 니가 거기 서 있으니까 니가 거기서 들어 써달라는 줄 알고 나 당연히 여기서 쓰는데 니가 거기서 있으니까.
아니 당연 아니 그러니까 당연 아니 당연히 저기서 쓰는 거 자체가 손해인데 여기서 써야지 바보야.
야 상대 오퍼 있었어. 자기 오퍼 있으면 너 죽는 거였어.
아니 나 절로 가 약간 형 드론 가고 갈 생각이었나? 기다리고 있었잖아. 드론 저기 여기서 쓴다고 해서 내가 뭐 안 보고 가? 빡대가리야? 야 이 생각을 하고 얘기해. 생각을 하고 어? thinking 플레이를 하라고. thinking 플레이를.
어 오늘 오늘 뭐 규태 무슨 무슨 오늘 뭐 축복받은 날이야? 아가리가 그냥 아주 무슨 어?
알았어 드론 써 드론 써.
오케이. 아니 아! 아 봐줘야지 쓰지 씨발!
저거 레이나가 안 봐준 거고 내 잘못 아닌 것 같고.
어 그건 맞는 거 같고. 어?
아 진짜 짜증난다. 체임버 헤드 체임버 로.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아 진짜 너무 아쉽네 이거 애들.
아니 드론을 근데 여기서 써야지 왜 저기서 써? 빡대가리인가?
아니 이거 야! 야!
와요 와요 왜요 와 와이.
디테일 고맙다.
레이나 여기서 플래시 하나만 까주실?
리콘 까줘? 규태야?
아 리콘 까줘야. 아니 당연한 아니 아,
아니 그니까 나는 예의상 묻는 거야. 깔긴 깔 건데 그래도 너 예의상 도구 학교를 안 받구만 이거 그자.
아 예의상 예의상. 오케이 오케이.
어? 그렇지. 나이스. 예, 규태 말한 대로 여기서 이렇게 깔아주면 어, 아 이 층 없다. 아우 없다.
천천히 천천히. 잠깐만 내려가고 했대.
팔십팔.
씨티 나오는 거 보고 있지 형.
음, 내 씨티 보는 중.
응. 아 헤븐 오퍼. 아 알고 있었는데 못 잡았네.
천천히 해봐.
아!
아니 아니 어, 아니 예?
사이트 하나. 뭐? 뭐? 아니 얘?
아니 안경을 안, 안경을 왜 낀 거야 그렇게 할 거면?
이거 가짜 안경이야! 가짜 안경! 개 가짜 안경!
그래?
야야 이거는 내가 에임으로 못 잡은 거야.
아니요 형 오른쪽 밑에서 쏘고 있는데 그거 안 쐈는데 형이?
싸 쌌다고 쌌다고.
알았어 알았어 좀 싸려봐.
드론 없고. 연막 아래 연막 아래 연막 앞에. 나이스. 완벽하지?
뒤 보고 있는 뒤 없거든?
야 나 여기 여기. 아 임버형 이거 내가 임버형한테. 임버형 뭐해 임버형. 아 임버형. 규태 한번 보자. 규태야 훈수 좀 둘게. 규태야 뭐니 그게. 야 규, 아 규태야, 아 규태야 아쉽다. 규태야, 규태야, 아 규태야, 그, 아 규태야, 그 그 드론 규태, 아
설해보실?
규태야 그렇게 각 쪼개면 안 되지 규태야. 그 있겠니 거기? 눈사람이 하나 더 있겠어? 당연히 미드로 오겠지. 미드 통해서 거기 땀 있으니까 거기 안 오겠지. 그렇지 그렇지. 미드 눈사람 있으면 내가 뻥 하나 걸게. 그렇지 그렇지. 거기 거기 있어. 거기 봐야지 거기. 눈사람 절대 안 와. 눈사람 온, 오면 내 뻥을 너에게 줄게.
근데 미드 둘일 듯?
그렇지 사이트야. 무조건 사이트야. 눈사람 없어 규태야. 규태야. 그렇지. 헤븐 이 층 지켰어 지금 이 층. 그렇지. 그래 야 삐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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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지. 삐비기 잡아야지. 야야 클로버 뭐해. 그렇지. 야 그때 잘한다. 나이스 규태.
싸려. 니 칭찬 필요 없으니까.
야라 이씨. 아, 뭐, 아, 마이크 안 끄셨구나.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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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형 봐봐 입 닫고 있으니까 이기잖아요. 입 닫고 있으니까.
아! 나이스.
레이너 가봤고.
음. 연막밖에 없다. 야, 이 층, 이 층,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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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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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미안 오를 것 같은데. 형 빠져봐 형 빠져봐 형 빠져봐 형 빠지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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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라고.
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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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스.
째줄게 째줄게 빠져. 어.
나 B가?
어 B가 B가 B가.
알았어. B가, B가.
안전하게 안전하게.
끼리 B가, B가.
용신년.
뭐?
아 허래?
음, 벽 끝에 붙어서 할게. 나 그것도 있어.
음.
리콘도 있어, 리콘.
음 씨티일 거야? 미드 없다?
뭐 당연한 거 브리핑 하지 마. 짜증나니까.
당연한 게 아닌데.
아, 주댕이 어떻게 안 되나? 진짜? 지금쯤 왔겠다, 대충.
피크하지마 오빠야. 오빠야 피크하지마.
아이, 오빠야.
보고 있어 미드.
야, 세이브 하겠는데 그냥?
안 지나간다?
오빠 이렇게 리콘 까주고 잘 봐라. 이 리콘 너 처음 보지? 어때?
안 궁금해 안 궁금해 안 궁금해.
안 궁금해.
아, 조용히 좀 해라 좀. 어?
<laughs> 아니 형이 씨부릴 때 괜찮고 내가 씨부리니까 좀 열받아?
<laughs>
삼 킬 육 데스 삼 어시려나?
나 도구잖아.
아우 형 엔, 반판 엔트리 해. 반판 엔트리 해봐. 캐리해라. 엔트리 줄게 단판에 해. 아니 하라고 단판 엔트리.
너 깜짝 어, 너 깜짝 놀랄 거다.
아 하라고. 아 그니까 해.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이거 이거 참 내가 내가 뭐 애들 못해서 하라는 줄 아나. 이거 어이가 없네.
드론 퍼스트. 조심 조심. 왼쪽으로 체크해줘. 왼쪽으로 체크해줘.
아 당연한, 아니 당연한.
아니 아예.
앞쪽을 정찰한다.
뒤 몰라요. 조심.
사이트에 둘.
뒤 뒤 뒤. 뒤 레이나.
여기 레이나.
뒤 레이나 뒤 레이나 도와줄래? 형 도와줘 형 도와줘. 뒤 레이나부터.
아야씨, 아 눈사람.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뒤뒤뒤뒤.
뒤 레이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녹강 녹강 나이스. 아니 규태야.
어.
아니 뒤 레이나 좀 도와달라고 이 빡대가리잖아.
아니 씨, 뒤 보고 있었는데 네가 자꾸 앞에 보길래 내가 그럼 앞에 봐야 되나? 내가 뒤 봐야 되나? 내가 앞에 이씨, 네가 자꾸 앞뒤로 왔다 갔다
뒤 레이나부터 도와주면 되죠. 앞에 다 밀었는데 니가 왜 앞에를 왜 보냐고. 뒤에 우리 팀 다 갔는데 절로.
뒤를 봤다고! 근데 네가 앞을 보고 있었다고!
나는 잠시 봐준 거지. 오퍼니까 뒤 봐달라니까 이 빡대가리냐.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가 데리고 왔어요. 제가 캐리 중이니까 봐주세요.
아니 아니 저 잘하고 있는데요?
근데 저게 초월단 삼 기준 잘하고 있는 거임. 이해줘.
아니 개 아니 그래가 아니라 씨! 그래가 아니에요. 레이나님 진짜 잘하고 있는데? 아니 와 미친.
앞쪽 정찰 중.
아, 미들 레이나.
세이지 하프? 오십오 감?
나이스.
나이스.
스파이크가
스파 드랍이에요. 에이 스파 드랍이에요. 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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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테.
적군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미드 잡았고. 미드 하나 더 미드 하나 더 미드 하나 더 미드 하나 더.
이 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미드 잡았고.
이 냄?
미드 하나 더 미드 하나 더 미드 하나 더 미드 하나 더. 에 핑 안 해도 돼. 체인머니 가는 중.
뭐야 뭐야 아니 아니
야 체인 봐줘야 돼. 나이스. 픽 안 해도 된다니까. 가가지고 뒤져주는 거 봐라. 비인년. 뭐하냐 소바야. 넌 진짜 이러잖아 상대가. 이 빡대가리나. 이게 우리 팀만 느끼는 게 아니라니까?
아니 미니맵 미니맵 못 봤어. 그 상황에 나는 저기 나오는 거 보고 있었어. 미니맵을 왜 이렇게 핑 찍어.
아니 그니까 가지 말라 했잖아. 내가 미드 내가 말을 말로 다 해줬는데 뭔 소리야.
아니 난 여기 있는 줄 여기 있는 줄 알았 여기 있는 줄 알았지.
가지 말라니까.
여, 여기 여기 여기.
아 따따 아 떼떼떼떼.
야야야야야!
아니 아니 뭐 마주치면 애들이 씨. 아니 뭐 씨, 마주치면 애들이야. 뭐 마주치면 애들라서 뭐 할 게 없는데? 와 거세샷 지렸다.
하나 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규태 좀 맛있다.
잘하지 형.
어. 아니 나 근데 나 진짜 못하고 있지 않거든?
<laughs> 맞아, 잘하고 있어.
<laughs> 야 근데 <laughs> 근데 왜 웃냐?
이번 라운드 아끼죠 클로브님? 아니 아니 웃으면서 얘기해. 어, 화내면서 얘기해?
아니 애기 달래.
맞아! 아니 맞아! 안 못하고 있어! 어? 이렇게?
시야 확보 중.
아니 아 나는 뭐 가다 뒤져.
아,
아니 나는 이거 이건 내가 실수 맞거든.
덜 잡았어.
내 실수 맞거든? 나는 빨리 빨
알았다고 조용해봐. 알았다고 조용히 해봐. Hey, hey boy, shut up please.
아니 나는 빨
You no, 아, shut up, shut up please.
아니 나는 빨리 리콘을 깔아.
아이, shut up, shut up please. Hey, shut up.
나는 그냥 리콘은 빨리 깨줄
Please boy, shut up, shut up, shut up.
도움이 되고 싶어서.
알았어, 알았어.
저리 비켜!
비비비비.
나 A main 확실히 체크해볼게.
간다.
A 럴 없어. A 럴 없음. 하나야지. 야 여기 덧 있다. 나 여기 딱 먹어놨다.
더 살아있어서 형 더 살아있어. 왼쪽 조심해봐. 여기 여기 조심하라. 여기 망대라인 지나가고.
확인 확인. 아 없어 없어 없어.
꺼졌어, 꺼졌어. 가 그냥 가. 꺼졌잖아. 가. B야 B B B.
내가 나 돌 갈 때까지 기다려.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기다려 기다려. 나 갔어 나왔어.
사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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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트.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레이나 기다려 레이나 기다려 레이나 기다려. 오른쪽 찍어요. 찍으라고. 그렇지.
나이스. 아 애들이 내 말 안 믿지.
조조조조.
기다리라니까? 아 내가 삼 킬 내가 삼 킬을
아니 알았다고. 아 알아. 아, 아니 아니.
내 플레이가 틀리질 않았는데
아, 아,
애들이 자꾸 날 안 밀어주는데 어...
아,
체임버는 요청하세요. 사드릴게요.
아.
재장전 중.
님, 님들 저 이 인분 중 인정? 죄송해요 소바 데리고 와서.
아니 저 잘하고 있다고요. 저
혹시 원수지간인가요?
드론 띄워줄게. 기다려봐.
옐로우 제트.
체임버 녹강 제트 녹강 제트.
로컨 하나, 메인 하나.
이 층, 이 층 하나, 이 층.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 저 바이퍼만 잡아서 이겼는데. 쓰레기 수발해. 아, 뭐야, 마이크 말했네. 죄송합니다.
동의하긴 해.
아니 임버님 같이 하셔야죠 거기서.
아, 아, 아,
아, 아 임버님, 임버님, 임버님. 그 죄송 죄송.
아니 형.
제가 키우는 개가 말을 안 들어가지고.
<laughs> 야, 야, 이 개. 와, 진짜 개 족같네.
<laughs>
와.
네, 남음 남음.
레이나 체임버, 레이나 체임버.
안 싸워도 돼요? 안 싸워도 돼요?
레이나 체임버 제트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명. 야, 나 갇혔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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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 진짜. 와 진짜 씨. 그만 좀 뒤져라. 드론 좀 끊어라. 앞에 붙었으면 이 빡대가리야.
잡고 갔어. 내가 들었을 때 우리 팀이 죽을지 내가
아까 끊고 아니 끊고 빠지면 되잖아. 눈앞에 드론으로 보이는데.
아껴 개. 촉이나 맞춰.
알았어 알았어. 아끼. 미안해.
아니 내가 한 명 데리고 갔는데 그거를 클러치 못하면 어떡해.
미안해 미안해. 내가 좀 더 노력해볼게요.
그래.
어 레이나 헤드 반 백십이요? 마샬 헤드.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다 찍었다. 진짜 이거 일 인분.
나이스.
아니 총 주우면 또 총 떨어지고 이거 씨, 맞아?
레이나 헤드 반. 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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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쏴봐. 아이씨 이거 충분히 걷다.
아니 아 태야.
응?
아, 아니다.
왜 왜 왜? 내 잘못 아닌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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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 아무 말도 안 했어. 나 너 이름 부르고 싶어서 부른 거야. 오해하지 말아줘.
아니 아니 레이나 헤드 반이었어. 까비야.
그러니까 진짜 개깝이었어.
에코 라운드잖아. 아 님들 얘네 info 없어가지고 앞당 싸움 하면 좀 유리하긴 하고 그냥 클로브니 벨트에다가 smoke 쳐버리든 그냥 시작하자마자.
그래 나 그러고 싶은데 자꾸 그게 안 하잖아. 난, 난 앞라인 싸움 하고 싶거든? 애들이 안 한다고.
앞쪽을 정찰한다.
아 진짜 짜증나.
비비비비비.
나 궁 있어서 나 궁 있어서 녹강클 가능해. 기다려봐.
형 욜로 쏴 욜로 쏴 형 핑 쫄게 욜로 쏴.
어어.
나이스.
Nice. Team kill 아니에요. Team kill. 유도한 거예요. 녹강에서 나오라고.
아이고. 아,
이거 이해 못하면 하수인.
아 체임버는 그냥 유도 유도 기술로 이렇게 넘어뜨리죠 그냥.
저는 그냥 하사할게요. 예.
간식 먹을 시간. 돈이 필요해.
아 진짜 족같네.
근데 형 그런 말이 있어 알아?
뭐.
족같으면 잘하던가.
아 단판 엔트리 할게. 야 너 도구해 개. 알았어? 아니 씨, 엔트리 하는 새끼들이 이래서 건방지.
알았어 알았어.
누가 엔트리 못해서 하느냐?
아니 알았다니까 아니 알았다니까. 도구 할게. 도구에서 도구에서 캐릭 줄게.
앞장서 합시다. info 쓸게요.
앞쪽 정찰 중.
B.
그냥 몰라. 드론 써 이거. Drop drop A drop A 빵 drop.
이거 A 그럼 한 명 더 남아야 될 것 같은데.
나오.
B 돌린다. A 간다 A 간다 A 간다 A 간다. mid 조심. B롱 체임버 빠졌거든.
스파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얘 B롱이었더네 하나.
아 이 층 파이프 파이프 여기 컴백 컴백.
Mid 조심.
Nice. Nice carry.
Nice.
Carry죠? 이거 제가 스파 떨궈가지고. 클로버니 근데 컴백 봐주셔야지 이거. 좀 아쉽네.
블루님 죄송해요. 뭘 믿고요 이지?
예? 아니 제가 제가 왜 스파 따고 있으면 형이 여기 봐주셔. 아니 이거 이건 맞잖아요. 제가 틀린 말한 건 아니잖아요 클로버니. 이건 맞잖아요.
아, 존나 웃기네.
야, 이가 얼마나 가스라이팅을 했길래 제가 저런 말을 해.
내 잘못 아니야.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케이. A 굳히게 할게. 오케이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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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천천히 해 천천히. Nice.
A A 굳히게 할게 이러고 있네. B 다 쳐들어왔는데 빡대가리네.
어 닥쳐 병. 니 때문에 그런 거야. 이 병. 아 사랑해요 저도.
아니 B 다 쳐들어왔어. 다 쳐들어왔는데 A 굳히게 할게 이러고 있는데 니 대가리가 굳었다 이 새끼야.
아!
알았어 알았어.
자!
캐리했잖아 한 잔해. 아니 레디언트 캐 캐리했잖아 한 잔해.
아, 저기!
평균 전투 점수 팔십이 모임?
야 굳히기 발언은 내 눈에는 체임버가 안 보였어.
어.
네가 체임버 브리핑했어? 체임버 브리핑했냐고.
어?
체임버 브리핑했으면 내가 갔겠지. 나는 미리맵
아니 체임버 minimap 찍혔 아니 minimap 찍혔었어요.
내가 혼자 혼자 거기 보고 있는데 그걸 어떻게 내가 minimap을 보니? 내가 무슨 카멜레온이야? 내가 무슨 감시 카메라야? 형도 형이 형이 형 암.
알았어. 쏘리. 알았어.
야! 너 도구에 씨, 안 되겠다. 야, 이 새끼 너는 내가 정신교육 한번 시켜줄게.
나 한잔해 한잔.
내가 어 어 아 뭐야?
알았어 알았어 한잔해.
뭐야 이래? 어어야 야!
왜 왜 나갔어?
아 씨! 야, 이 개! 나 안 못했어! 나 안 못했어, 개!
아니 왜 추방당함?
아니 게임 진짜 X같네. 나 안 못했다고! 아니 아니 나 안 못했다고!
버스 하지 말래.
나 내 역할 다 했다고 충실하게!
와 진짜 근데 형이랑 상대로 한번 만나보고 싶다 진짜로. 와 맛있게 진짜 해줄 수 있는데 진짜.
와, <laughs> 와, 야, 너 진짜 재밌다, 야, 너.
나 재밌어?
야, 너. 와. <laughs> 너 이거, 이거 끝나고 일 대일 뜰래?
백만 빵 할래? 백만 빵 할래?
뭐?
백만 빵 할래? 아직 백만 빵 할래? <laughs> 대답을 해. 백만 빵 할래?
게임하자. <laughs> 끼, 끼리야 제껴. 야 이 개 동생을 제끼라니.
왜 전화한테 화풀이해?
아니 화풀이가 아니라 동생을 제끼라니까. 새끼들이 진짜 어 얼마나 아끼는 동생인데.
나 도구 한다요. 뭐 할까? 나 남는 거 할게, 남는 거.
너 하고 싶은 거 해. 어, 야, 나 레이즈 할게 이거.
어 보여줘, 레이즈 보여줘.
야, 너 스카이해 스카이. 너 나랑 베스 먹어야 돼.
알았어. 베스 먹을 줄 알아요?
아! 씨!
아니 화장실 변기물 말고 베스 먹을 줄 아냐고.
아! 이 새끼가 진짜 미쳐가지고 진짜 팔짝 뛰게 만드네.
아니 형 변기물 잘 먹는 거 아는데 베스 먹을 줄 알지?
아, 야, 야!
어.
똑바로 보고 배워, 알았어?
나 전판에 배웠잖아요.
뭐를?
형이 하는 행동 전부만 안 하면 나 잘해지겠다.
야!
형 일단 형, 형 일단 형 내가 진짜 꿀팁 하나 줄게. 레이즈 꿀팁. 형이 바인드 레이즈 꿀팁.
뭐?
마이크 키지 마. 팀 사기 저하되니까 알겠지? <laughs> 형, 형이 알면 X거든? 형이 이거 알면 팀원들 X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야, 너가 대신 소통해줘. 알았지?
어 내가 그냥 레이즈 할게.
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아, 뭐야, 다 치다. 야, 다 치났다.
아니 사픽님이 이거 사픽님이 이거 방송 보고 지금 다 찢은 것 같은데 그 느낌이?
아. 헤이븐.
오케이 헤이븐 세트?
아, 헤이븐 내가 기똥 차지. 어, 뭐 아무거나 해.
레이 형 세트해 세트.
나 제. 음.
나 뭐 해줘?
소바 킬조이지. 너 하고 싶은 거 해.
아 내가 소바 할게.
그래, 소바 하자.
야, 내가 도구 해야지.
아, 앞에다 리콘 잘 싸라. 따기 맞기 쉽지 않으면. sitting 없으면 그냥 바로바로 죽어버릴 거야 그냥. 알았어?
숏
시야 차단. 궁극기 준비 완료.
숏 없어. 메인 셋 메인 셋 메인 셋 메인 하나.
메인 메인
왼쪽 왼쪽 왼쪽.
돈 트로이 돈 트로이.
나이스.
네가 감히 날?
깔끔했다. 벌써 아닥 소바 넘었다. <laughs> 진짜 똑같네.
아 벌써 아 벌써 칠 킬이네요.
아.
없구나. 어쩐지 목소리.
나 돈 많아 요청.
근데 형
에, 어.
뭐야 이거 실수 아니야 이거.
조금 킬대 좋다고 너무 말이 너무 많다? 자제 좀 해봐.
야, 닥치고 A main recon 써.
아 비켜봐 비켜봐. 아, 니콘 까줄게 비켜봐.
황제가 어 황제가 올 거니까. 눈알 깨라 도구 새끼야.
그니까 오면 이거 조금 킬대 좋다고 말이 너무 많은 거 아니냐?
누나 러시할게 내가. 기다려봐.
A main 내가 혼자 볼게.
가라 가르자 가르자.
치롱 리콘.
다시 가라 다운 가라 다운.
치롱 리콘이요.
오케이 오케이.
커비 커비.
주인공이 잡을게. 꺼져. 내 앞에서 사라져 쓰레기들아.
그
해볼래? 써라. 써볼래? 써볼래? 써볼래?
왼쪽 왼쪽 왼쪽. 나이스. 체임버 하나 더. 체임버 소바 A connect 하나 더. A connect 하나 더. 체임버 양쪽.
백이십 레이나 소리.
사이트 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반했어. 반했.
와! 와 미쳤다 너 규태야. 와 김규태 너 뭐야?
오 당연한 건데 형.
와 지린다. Nice. 지지지지.
수고요.
와.
고생했어.
야 개빡이다 개빡. 와.
형 오더 다 해주잖아. 클러치 해주고.
맛있다.
이게 도구라고. 근데 도구에도 캐리하는데? 이씨 아니 왜 엔, 엔트리했는데 꼴등인데?
수비 때 내가 일, 등이었어 수비 때.
아까 아까 끝나고 꼴등이잖아.
나는 일선 일선 썼는데? 일선 써가지고 게임 이긴 건데 내가 일선 안 썼으면 게임 졌잖아.
일선 서가 계속 뒤졌는데?
너가 너가 자꾸 러시 뛰라고 알아서 그냥 러시 뛰는 거잖아 개새끼야. 일선 써가지고 몇 번 뒤졌는데 씨발 진짜 일선 쓴 사람한테 그게 너무한 말 아니야 개새끼야? 내가 무슨 일선 안 쓰고 죽었냐? 일선 다 쓰고 죽었잖아 씨발놈아 같은 족같은 새끼야. 야 개족같은 씨발놈아. 야 개새끼야. 내가 누가 닦아주고 내가 씨발 일선 써가지고 얼마나 버텼는지 알아. 아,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토달지 마.
알았어 미안해.
아, 토달지 마.
아 미안해 미안해. 잘못했어.
랭크 돌리고 한번 시원하게 던져봐 한번.
아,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버스 태워줘서 고마워.
아 갈 거야?
어 가야지.
그래 여기 더 여기 더 타면 형 씹긴 해.
음,
제대로 돌아가 이제. 어 빨리 그냥 좀 떨어져 이제 형.
음, 알겠다.
사람 새끼 아니니까.
음,
음 수고했어.
음 수고했어.
어 빨리 쳐 꺼져 벌레잖아.
닥쳐 이씨. 나가 이씨.
응 알았어.
나가 이씨. 야. 아!